에이, 내가 앞부분을 안 봐서 그랬네. Sorry, sorry, sorry. And를 내가 지금 아까 찾지를 못했었는데 앞에서 봤던 걸 까맣게 까먹고 왔어. 이게 B고 이게 A야. 콤마 콤마 삽입이니까 없고. 정원사들이 받아들이는 것처럼, 뭐를? 식물들의 필수 요구사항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그리고 정원사들이 provide 제공해 주는 것처럼 right condition 올바른 조건이니까 올바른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처럼. 근데 어떤 조건들이냐? Each plant need to grow 이렇게 되는 거야. And flourish. 요때 and는 grow가 A, flourish가 B. 각각의 식물이 자라고 그리고 flourish가 번성하다잖아. 번성하기 위해 필요로 되어지는 올바른 조건을 각각의 gardener들이 provide 해 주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야. 야, 이 예문은 애들을 골려먹기 좋을 것 같은데 요 예문은 외워놓고 들어가. 서술형으로. 일단 문장의 뼈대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뭐처럼인데 얘가 이걸 하고 그리고 이거 하는 것처럼 또한 역시니까는 이걸 제껴. 그럼 우리 so am I, so do I, so can I, so do we parents. 우리 parents들도 역시 자, accept, provide 한다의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so am I, so do I, so can I. 우리 부모님도 그렇다. 그렇게 봐도 되고 so라고 해놓고서는 우리 부모님도 또한 parents need to 뭐할 필요가 있다. Custom design. 이거 custom design이라는 얘기 알지? Custom design. 딱 맞춤형으로 디자인하다. 우리의 parenting을 need to customer가 이거 뭐야? 딱 맞게 디자인할 필요가 있다. To fit 딱 들어맞도록 하기 위해서. Natural needs of each individual child니까 이때 individual은 개별적이냐? 각각의 개별적인 아이의 자연스러운 욕구, need, 필요를 to fit. 이때 fit은 충족시키다 정도의 의미가 되는 거야. 딱 끼워 맞추도록 하기 위해 우리의 parenting 기술을 customizing 할 필요가 있다. 근데 이때 so am I, so do I처럼 우리 또한 역시 마찬가지다라는 식의 뜻으로 쓰였으니까는 이 표현도 좀 잘 알아두도록 하면 될 것 같다. So do we parents. 우리 parents도 그럴 필요가 있다. 뭐에도 불구하고 that may seem difficult. 이거 customizing 시키는 것이 어려워 보일지라도 이거 그렇게 하는 거, customizing 시키는 거 가능하다. Once 주동. 일단 우리가 이해하면 who our children are. 이거는 의주동이야. 관계대명사 아니야. 우리 아이들이 진짜 누구인가를 일단 우리가 이해하면 we can begin to figure out. 우리는 이해할, figure out 이해하다지. 이해하기 시작할 수 있다 뜻이 되는 것이지. 자, 뭐를 이해할 수 있어? How to make change. 어떻게 변화를 만들지. 어디에 있어서 변화를 만들어? 우리의 parenting 스타일에 있어서 어떻게 변화를 만들지. To be, 뭐 되기 위해서. 더 positive 하도록 되기 위해서. 그리고 accepting of each child we've been blessed to parent. 그럼 이때 accepting, and도 또 잡아야 되잖아. 야, 이것도 얘도 서술형 준비될 것 같지? 왜 그러냐 하게 되면 이게 accepting이 B면은 let me change and accepting, 잠깐만, may change in accepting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떻게 변화를 만드는가 우리의 parenting 스타일 속에서. 그리고 또 어떻게 변화를 만들 수가 있는가. Accepting, accepting 하는 것 속에서 우리가 축복받았어. Parent 이때는 기르도록 축복받은, 그러니까 요거 아이를 좀 뽀대나게 표시한 거지. 우리가 기르도록 축복받은 아이를 accept하고는 받아들이는 것이지. 해석을 보도록 하자. 우리가 양육하도록 싶어 아이에게 보다 긍정적이고 수용적이도록 양육 방식의 변화를 줄.
아, 한글 보지 마. 씨. 영어로 봐. 일단 우리가 우리 애가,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진짜 identity를 알게 되면은 우리는 이해할 수 있기 시작해. 어떻게 변화를 만들지. 우리의 parenting 스타일에서 더 긍정적으로 되기 위해서. 그리고 잠깐, 이를 accepting을 이렇게 봐도 되나? 형용사니까 A. 더 수용적으로 되기 위해서 좀 보도록 하죠. 아이에게 보다 긍정적이고 수용적이도록. 아, 이렇게 봐야겠구나. 난 요거 in에 걸렸다고 봤는데 그렇게 보지 말고 accepting을 형용사로 봐버리게 되면은 more positive. 그러니까는 우리가 우리 parenting, 애를 훈육하는 스타일에서 변화를 만드는데 도대체 왜 변화를 시키느냐? 더 긍정적으로 되기 위해서. 그리고 be accepting, 이때 얘를 수용적인으로 보면 되는 거야. 더 수용적으로 되기 위해서. 긍정적이고 수용적으로. 근데 누구에 대해서 수용적이냐? 우리가 기르도록, 우리가 또 parent 하도록 축복받는, 얘는 애를 좀 뽀잔하게 표현한 거라 그랬지. 없어도 되는 거야. 우리의 아이들을 수용하는 데 있어서 더 그러니까 아, 그게 아니라 우리의 아이들에 대해서 더 긍정적이고 더 수용적으로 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그럼 요 of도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The more positive of each child. The more accepting of each child. Positive of 아이들에 대해서 더 긍정적이고 아이들에 대해서 더 수용적으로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